안녕하세요. 새론시스템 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도 중반에 들어섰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여러 이유로 인력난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새론시스템 영상 참고하셔서 구인 구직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회사는 자동차 조향장치 가공회사입니다. CNC 회사입니다. 주소상으로는 천안 직산 판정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성고와 입장의 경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장에 백 명 정도 직원분들이 근무하고 계시고요. 주로 가공, 이 교대 근무하실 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가공 업무는 초보자분들도 가능하시고요. 간단한 스위치 조작, 단순 투입, 취출, 포장 업무가 주 업무입니다. 가공, <clears throat> 가공물 제품 뭐 크기는 손바닥만 합니다. 어, 박스 적재 시에 무게감이 있어서 기본적인 체력은 있으셔야 합니다. 여성분들은 좀 무거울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남성, 여성분 성별 구분 없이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어, 제품 및 장비 포지션에 따라서 한 분이 두 대 정도, 두 대에서 세 대 장비를 운영한다고 하십니다. 시급은 최초 최저임금이 적용이 되시고요. 만 삼 개월 수습이 끝나시면 수습 이후 시급 인상이 있습니다. 시급 인상분은 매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진행 중인 공고나 광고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따로 저한테 문의를 주셔도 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여금은 연간 이백만 원이 지급이 되십니다. 구정, 추석, 유월 말, 십이월 말에 오십만 원씩 네 번 지급이 되시고요. 최초 입사하신 분들은 삼 개월 만근 시 상여금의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오십만 원에 오십 퍼센트, 이십오만 원이 지급이 되시고요. 육 개월 만근 시부터는 상여금 백 퍼센트가 지급이 되십니다. 오십만 원이죠. 그리고 근무 시간은 주간 여덟 시에서 이십 시, 이십 시 십 분까지 근무 시간이고요. 휴게 시간은 백 분 있습니다. 하루 이 점 오 시간씩 연장 근무가 있고요. 금요일은 두 시간 연장이 있습니다. 야간은 이십 시 삼십 분에 시작해서 아침 일곱 시 사십 분에 업무가 종료가 되고요. 매일 두 시간씩 연장 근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은 삼십 분 늦게 시작해서 삼십 분 늦게 업무가 마감이 됩니다. 일주 순환으로 교대가 진행이 되고요. 상황에 따라서 주말 특근, 토요일 특근이 진행이 됩니다. 근무 시간표는 제가 영상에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급여는 일 일부터 말일까지 형산해서 일월 십일 날 지급이 되십니다. 복지사항으로는 천안지역 통근버스를 운행하고 있고요. 천안 봉명동에 기숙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통근버스 노선도도 제가 영상 후반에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선 확인하시고 지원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기숙사는 현재 뭐 일 인 일 실로 사용을 하고 계시다고 하시는데, 원래는 뭐 상황에 따라서 삼 인에서 사 인까지도 배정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기숙사비는 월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공과금은 사용하시는 분들끼리 n분의 일로 진행이 되고요. 혼자 사용하시면 혼자 공과금 나오는 그 호실에 공과금 납부하시면 됩니다. 기숙사 입주는 당일, 입사 당일 입주가 원칙이고요. 기숙사 내에서는 화재 관련해서 취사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식사는 기숙사 인원에 한해서 삼식이 제공되고 있고요. 출퇴근 인원은 기본 이식, 조식, 중식이 제공이 되고요. 연장시 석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본, 뭐, 기존, 기본 이 교대이기 때문에 식사는 다 삼식이 다 제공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본인 개인적인 업무가 있으실 때 뭐 퇴근을 정규 시간만 하고 퇴근하셔야 되면 제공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뭐 다른 복지사항으로는 근속수당, 가족수당, 직책수당, 출산지원금, 출산축하금, 어, 영유아 지원금, 생일수당 등 뭐 재수당 등이 있고요. 사대보험 가입은 필수입니다. 현장 영상은 제가 실제 근무한 모습을 촬영하는 영상을 받아서 작업을 했고요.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 궁금하신 분, 뭐 궁금하신 사항은 뭐 언제든지 뭐 댓글이나 문의 주시면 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